오늘 신경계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계는요, 중추신경계하고 이렇게 말초신경계가 있는데요. 뉴런들이 모여가지고 모여서 된 계가 바로 신경계인데요. 그 중에서 중추적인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중추신경계라고 하고요. 감각을 전달하거나 아니면 반응을 하는 것을 우리는 말초신경계라고 하는데요. 말초신경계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이 이루어져 있다 체크하시고요. 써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중추신경계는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뇌와 척수다. 그렇죠? 얘는 판단을 한다. 써주시면 됩니다. 중추신경계, 뇌와 척수, 판단. 말초신경계, 감각신경과 운동신경. 그렇죠? 밑에 그림을 보면요. 뇌하고 척수가요, 이렇게 우리 몸에서 중심을 이룹니다. 여기서 판단을 하고요. 그것들을 어디 온몸으로 내보내는 게 바로 말초신경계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뇌와 척수, 중추신경계의 자극을 어디로 온몸으로 보내는 게 바로 말초신경계다. 여기서 뇌는 뇌하고 척수가 중추신경계인데요. 척수는 헷갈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척추는 척수를 보호하고 있는 뼈입니다. 그죠? 척추는 뼈, 척수는 신경입니다. 신경. 척수는 신경이고 척추는 보호하고 있는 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좀 되시죠? 우선 중추신경계인데요. 당연히 이 뇌의 구조는 100% 나오기 때문에 다 외우셔야 됩니다. 뇌는 100% 나오기 때문에 뇌는 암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대뇌부터 보겠습니다. 두 개의 반구로 되어 있다. 좌우 두 개의 반구로 되어 있다는데 우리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좌뇌, 우뇌 해가지고 우뇌 하면은 예체능계, 왼손잡이, 좌뇌 얘는 공부 잘하는 애들, 뭐 그쵸? 예체능이 아니라 공부 잘하는 애들의 오른손잡이. 물론 자기가 지금 오른손잡이가 대부분이겠지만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쵸? 우선 왼손잡이가 우뇌가 발달하고 오른손잡이가 좌뇌가 발달하는 경우가 크로스가 생깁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우리 신경이요, 여기서 한번 보시면 여기 척수에서 뇌로 들어오는 이 지점이 바로 어디냐면 연수입니다. 연수에서요, 좌우가 교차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좌우가 교차됩니다. 그래서 오른손잡이는 왼쪽 뇌로, 왼손은 오른쪽 뇌로 교차가 돼서 들어가요. 연수에서 들어갑니다.
척수에서 들어오는 자극 같은 경우는 연수에서 교차돼서 들어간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됐습니까? 왼손잡이가 예체능계다는 것은 왼손잡이 중에서 예술적에 좀 타고난 사람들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오른손잡이도 당연히 예체능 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약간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대뇌는 그래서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부분입니다. 그래서 큰 대자를 쓰겠죠. 그렇죠? 판단하는 게 가장 주 목적이고요. 기억, 추리, 학습, 감정. 우리 지금 우리 공부하는 이 학습도 어디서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대뇌에서 하고 있고요. 감정, 특히 감정은 이거 우리 이제 뇌를 모양을 봤을 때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이제 전두엽이라고 부르고요. 뒤에 있는 것을 후두엽을 부르는데 이쪽 부분 전두엽 부분에서 뭐 한다? 바로 감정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기억력, 학습, 얘는 뭐다? 바로 대뇌다. 추리, 뭔가 따지는 것도 대뇌다. 감정은 대뇌 중에서 전두엽에서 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뇌는 가장 쉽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뇌 보겠습니다. 중간뇌는 대뇌 밑에, 대뇌 바로 밑에가 바로 간뇌고요. 여기 보이죠? 간뇌. 여기 이 부분이 간뇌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가 바로 중간뇌입니다. 그래서 대뇌, 간뇌, 중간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간뇌는 눈의 움직임입니다. 그렇죠? 눈하고 관련돼 있다. 동공과 홍채의 변화를 조절하는데 이거 동공과 홍채는 우리 눈으로 되지 않습니다. 바로 얘도 무조건 반사입니다. 눈이 빛이 들어오면 동공이 축소되고요. 빛이 안 들어오면 동공이 확대되는 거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쵸? 지금 이제 무조건 반사가 몇 개씩 나오는데 선생님 정리를 해놓으면 이거 정리 꼭 해놓으세요. 중간뇌에서는 눈이다. 여기 보시면 여기 쭉 가보면 여기 눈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눈이. 그쵸? 눈이. 선생님 그림 못 그리니까 이해하시고요. 이 눈하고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 중에서 눈의 움직임인데 그 중에서 동공과 홍채의 관리도 누가 한다? 중간뇌가 한다. 얘들은 우리 의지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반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간뇌 밑에 가요. 아까 말했지 척수에서 신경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수하고요, 척수는 대부분 무조건 반사를 다 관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정리를 해 놓을게요. 선생님이 노트를 펴서 정리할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반사를 지금부터 정리를 해놔야 돼요. 우선 무조건 반사인데요. 첫 번째 나왔습니다. 어디서 나왔죠? 중간뇌에서 나왔습니다. 중간뇌에서 동공과 홍채 됐습니까? 두 번째가 이제 우리가 배우는 연수인데요. 연수는 우리 생명활동하고 관련이 있어요. 생명활동이랑. 보시면 알겠지만 심장박동이고요. 호흡운동, 소화운동 등, 그쵸? 우리 내장기관들하고 연관이 되고요. 그쵸? 그래서 생명유지활동이다. 그래서 심장, 호흡, 소화, 운동하고 관련이 있고요. 이제 마치 나오는 게 바로 얘가 이제 무조건 반사인데요. 무조건 반사. 그죠? 그래서 얘가 이제 연수는 생명활동이고 무조건 반사에 뭐 있냐? 기침이 있습니다. 재채기 있습니다. 뭔가 우리 몸에 뭐가 들어와, 막혀. 그러면 우리가 판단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빨리 뱉어야 되니까 뭐야? 바로 기침하고 재채기를 바로 해버리는 거죠. 바로 우리 생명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발전되어 온 겁니다. 그 다음에 눈물 흘리는 거. 눈물 흘리는 거. 그 다음에 딸꾹질. 애들도 바로 딸꾹질이죠. 딸꾹질. 그리고 눈물하고 관련해서 선생님, 눈하고는 중간뇌 아닌가? 중간뇌는 동공과 홍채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물하고 또 뭐 있냐? 우리 갑자기 눈, 친구한테 눈 딱 찌르려고 하면 눈 감죠? 그쵸? 눈 찌르려고 하면 아니면 뭐 주먹이 날라온다. 눈을 감습니다. 이렇게 눈을 감는 것도 바로 뭐라고? 연수에 뭐다? 눈을 감는 거. 막 주먹이 날라오면 눈 감죠? 그쵸? 겁먹는 게 아닙니다. 그럼 무조건 반사, 무조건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돼야 됩니다. 그거 안 되는 사람들 이상한 거예요. 아셨죠? 그게 바로 뭐 한다? 연수에서 담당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척수에서 다시 정리할게요. 다 준비가 됐죠? 그래서 중추는 중추인데 무조건 반사의 중추다. 간뇌 보겠습니다. 간뇌, 중간뇌 위에 있는 부분입니다. 체온, 체액의 농도 등 우리 몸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그랬는데요. 이걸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성 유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간뇌 같은 경우는요, 항상성을 유지해줘요. 사실은 이건 호르몬 때도 나 이따가 배우게 되지만 간뇌는 호르몬을 조절해 가지고요, 우리 몸에서 체온도 항상 일정하게 만들고요, 체액의 농도도 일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죠? 간뇌. 간뇌는 이따가 어디서 나온다? 호르몬에서 나옵니다.
됐습니까? 호르몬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간뇌는. 됐어. 소뇌를 보겠습니다. 소뇌 같은 경우는요, 근육 운동을 조절하고요, 무엇보다 균형을 유지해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균형을 못 잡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넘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분은 소뇌에 손상을 입은 겁니다. 됐습니까? 소뇌에 손상을 입은 거예요. 됐죠? 그래서 소뇌는 근육 운동과 균형 운동인데 자세와 균형 운동을 유지한다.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척수 보겠습니다. 척수도 사실은 이런 이제 문제보다는 보다 무조건 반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반사를 기본적으로 해주세요. 그래서 연수와 척수를 비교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뇌와 말초신경, 그쵸? 말초신경은 우리 온몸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아까 그림을 살펴보면요, 뇌에서 이 밑에 온몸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어디를 거쳐야 된다? 바로 척수를 거쳐야 됩니다. 이때는 중추가 아니고요, 이때는 전달기관으로서 역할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전달만 해주는 역할을 할 때는 뇌에서 신호를 전달해주는 역할이다. 그쵸? 근데 이제 이때 중추가 되는 건 어디라고? 이제 중추가 될 때는 바로 무조건 반사의 중추입니다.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일어나는 반응의 중추다. 그래서 무조건 반사의 중추다. 됐습니까? 정리하겠습니다. 3번 척수입니다. 척수는 아까 전달 통로라 그랬죠. 그 대뇌의 판단을 전달해주는 통로고요. 근데 무조건 반사의 중추다. 무조건 반사의 중추다. 뭐하냐? 우선 우리 몸에서 배변, 배뇨합니다. 그리고 방광을 수축하거나 팽창해서 오줌을 내보내거나요. 똥구멍을 열었다 닫았다 해서 어떻게 배변을 똥을 싸게 만드는 겁니다. 선생님, 과학 선생님이니까 그런 말 해도 돼요. 과학에서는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배변, 배뇨, 똥오줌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척수가 무너진다. 그러면 똥오줌을 못 가리고 기저귀 차고 살아야 돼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뭐냐면 무릎 반사입니다. 무릎 반사라는 게 뭐냐면, 우리 이렇게 무릎이 있으면 여기다 고무망치로 퉁 치면요, 여기서 무릎이 들썩들썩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요. 팅 쳐요, 팅. 무릎 반사. 그쵸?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여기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뇌가 있어요. 사람 머리, 뇌. 그러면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냐, 퉁 여기서 망치로 빨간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망치로 이렇게 퉁 치면요, 여기서 갔다가 반응이 여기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우리 뇌까지 안 와요. 우리는 지금 나도 모르게 막 발 뻗어나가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라는 게 바로 무조건 반사거든요. 그래서 망치를 친다. 가다가 척수에서 야, 무릎 내밀어 하면서 바로 반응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반사에, 이거 지금 반사의 경로도 알겠죠? 그쵸? 만약 축구공이 와요.
나 이거 차야 되겠다 싶으면 눈에서 축구공이 온다. 뇌에서 판단을 해서 쭉 내려와서 척수를 거쳐서 발로 신호가 가는데, 우리 무릎 반사 같은 경우 어떻게 돼? 무릎 똥 치면 가서 척수에서 그냥 우리 뇌를 거치지 않고 척수에서 명령을 내려가지고 무릎이 탁 나오게 돼 있다고요. 됐습니까? 마지막 거 무릎 반사입니다. 마지막 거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 거는 뭐냐면요, 바로 움츠려드는 거예요. 우리 못에 찔렸다고 생각해 볼게요. 아니면 뜨거운 물에 닿다. 우리 뜨거운 물에 닿으면 아 뜨거워 뜨거워 빼죠. 못에 찔려도 아 따가워 따가워 뜨거워 빼죠. 이때 바로 움츠려드는 조건이 뭐라고요? 바로 우리가 그 뜨거운 물 닿고 아 뜨거워 하면서 빼면 늦어요. 그러니까 뜨겁다 느끼는 순간 팍 빠지는 거죠. 그럼 그 다음에 아 너무 뜨겁네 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거 다 척추에서 합니다. 뭐 때문에요? 우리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는 진화됐어요. 그거 생각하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다 화상 입고 그래버리겠죠. 깊이 찔리거나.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옛날부터 우리가 그렇게 진화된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반사에 대해서 위에 뇌의 내용은 다 외우시고요. 무조건 반사가 나중에 정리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선생님 지금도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리하기 힘들어서. 정리, 무조건 반사에서 이렇게 쫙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게 있고요. 얼굴에서 일어나는 게 있습니다. 얼굴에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 연수에서 담당한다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척수는 몸에서 일어나는 것들, 얼굴을 제외한 밑에 몸에서 일어나는 것들. 그래서 배변, 배뇨, 똥오줌, 무릎 반사, 움츠러들다, 못에 찔렸을 때 혹은 칼에 베었을 때, 뜨거운 물에 닿았을 때 막 움츠러드는 거, 그거 다 척수에서 합니다. 얼굴에서 하는 것은요, 연수에서 하는데요. 눈물, 기침, 재채기, 딸꾹질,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다 안 쓰는데 침 흘리는 거, 침 흘리는 거까지 해서 연수에서 일으킵니다. 특히 파블로프의 개라고, 뭐 음식만 보면 침 막 우리 흐르거나 아니면 레몬을 보면 우리가 아우 셔 하면서 침이 고이죠. 이거 다 연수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다 연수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 동공과 홍채는 뭐다? 중간뇌. 그것까지만 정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굴하고 몸으로 나눴을 때 몸 쪽은 척수고요. 얼굴 쪽은 연수가 담당하는데 그 중에 동공과 홍채는 중간뇌에서 한다. 그 다음에 세세한 거는 이렇게 정리하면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따 이제 무조건 반사가 또 나오기 때문에 그때 한번 다시 정리하고요. 지금 정리가 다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밑으로.
지금 대뇌 부분은 다 암기하셔야 돼요. 첫 번째 암기해야 될 것은 뇌의 위치입니다. 위치를 아셔야 돼요. 대뇌, 간뇌, 중간뇌, 그 다음에 연수, 척수, 특히 척수 이 밑에 이거 연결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연수고요. 연수 위에가 중간뇌, 중간뇌 위에 이 사골뼈 같은 게 바로 간뇌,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을 소뇌 이렇게 합니다. 나머지 종류들은 쭉 해주시고요. 말초신경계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입니다. 감각신경은 우리 앞에서 했던 겁니다. 자극을 받아들인다. 운동신경은 반응기관에 전달한다. 앞에서 했던 거야. 어렵지 않죠? 자율신경에서 문제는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100점 맞을 때는 꼭 암기해놔야 될 걸. 자율신경을 구성하는 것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분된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어디라고요? 바로 자율신경이에요. 말초신경계 하면 틀립니다. 됐습니까? 말초신경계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아닙니다. 자율신경이 됐습니다. 됐습니까? 지금 선생님이 방금 말 잘못했는데요. 자율신경은 말초신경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중추신경계하고 관련이 있는 게 아니야. 선생님이 말 잘못했어요. 중추신경계와 자율신경이 관련된다? 틀립니다. 말초신경계와 자율신경이 뭐한다? 연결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율신경은 그 중에서 말초신경계에서 자율신경은 그 중에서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교감신경은요, 우리 흥분했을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공이 눈이 번쩍 커집니다. 그리고 화가 나서 막 호흡도 바빠집니다. 심장도 빨라지고요. 소화도 안 됩니다. 그다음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안정되어 있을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공은 작게 되고요. 호흡도 이제 안정을 찾아갑니다. 심장박동도 당연히 안정을 찾아가겠죠. 그래서 마음이 편하니까 소화도 촉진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자율신경이 어렵긴 한데요. 그냥 이 부분까지만 딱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율신경은 말초신경하고 연결돼 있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분되며 두 번째 내장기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내장기관, 아까 선생님이 말했죠. 위에 올라가면은 연수가 심장이라든지 호흡이라든지 소화운동 같은 것을 조절한다 그랬어요. 심장, 여기서 근데 여기서 보시면 자율신경에서도 심장, 소화, 그 다음에 호흡, 동공의 크기는 중간뇌였는데요. 그쵸? 이것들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연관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연수에서 주로 다루고요. 우리한테 무슨 급박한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된다? 자율신경에서 보충적으로 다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의 신경계 같은 경우는요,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혹은 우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까 뭐 무조건 반사라든지 보시면 우리 생명활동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연수에서 기본적으로 그 생명활동을 다루는데, 유지하는데, 연수가 못 다루는 부분, 갑작스러운 부분 같은 경우는 자율신경에서도 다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심장, 호흡, 소화를 이루는 내장기관과 연결되어 있고요. 그쵸? 아까도 말했듯이 명령 없이 내내의 직접적인 명령이 없다. 내장기관의 운동을 조절하다. 이것도 무의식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됐습니까? 밑에 보겠습니다. 뇌 구조에서 구구단 외운다. 이거 연산 공부입니다. 되뇌고요. 체온을 준다. 체온 아까 뭐였죠? 체온을 일정하게 36.2도입니까? 36.2도에서 36.5도 사이에서 우리 일정하게 유지시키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37도 이상이면은 이제부터 사람들이 이제 알아요. 이거 코로나 걸렸어. 몸이 안 좋아. 그거는 우리 몸은 36.2도에서 3도 혹은 5도 사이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줘야 됩니다. 그걸 우리는 항상 똑같아야 된다 해서 항상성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그거를 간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체온뿐만 아니라 혈당량 이런 것도 다 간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혈당량, 체온. 그 다음에 동공은 아까 동공반사는 중간뇌고요. 심장할 때 심장이 빨리 뛴다. 심장은 기본적으로 뭐 한다? 연수라 그랬죠. 근데 왜 선생님 여기서는 심장이 빨리 뛰는데 왜 얘는 그러면 자율신경이 아닌가요? 교감신경 아까 뭐랬죠? 여기 보면 상황이 달라요. 심장이 빨리 뛸 때 뇌의 구조와 기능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연수로 답하시면 되고요. 얘는 흥분할 때, 안정될 때, 그때로 생각하셔서 외우시면 돼요. 몸의 균형 유지한다. 소뇌 이렇게 되겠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보겠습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같은 기관에서 분포해요. 똑같은 곳에서 분포하고요. 서로 반대작용을 한다. 얘를요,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길항작용이라고 합니다. 서로 완전히 반대되는 작용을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교감신경은 위기, 긴장이나 위기 상태에 처했을 때라고요. 부교감신경은 안정된 상태다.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